네, 여기 나와 참가번호 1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주에서 온 한방 녹각 녹두 오리백숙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근데 벌써부터 약재향이 대단한데요.
네.
한방, 녹각, 녹두, 오리백숙 어떤 음식인가요?
네. 남녀노소 누구나 먹기 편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진 음식입니다.
아,
아, 그렇군요. 일단은 남녀노소가 먹을 수 있으니까 보니까 진짜 재료가 엄청 많고 와 저거 보세요. 팔팔 끓고 있습니다. 이야 진짜 먹음직스러운데 사실 이거를 또 자민 씨가 그냥 가시면 안 되잖아요.
당연하죠. 여기까지 왔으면 제가
예, 한번 먹을 수 있을까요? 저 드셔보셔야죠. 아, 예, 예. 한번 주시죠. 네. 자, 아유, 이거군요. 네네. 자, 자민 씨 한번 들어보시고요. 예, 그리고, 예, 수저 여기 있습니다. 야, 아니, 색깔부터, 예, 한방이 들어간 게 딱 느껴져요.
먹어보겠습니다.
와, 어때요?
제가 오리백숙은 이제 많이 먹어봤는데 다른 곳과는 다르게 정말 산을 통째로 먹은 듯한 느낌이라고 할까요?
예. 예.
그 정도로 너무 건강해지는 느낌이에요.
야, 그만큼 이 산에 모든 그 좋은 약들 여기다 넣었다는 뜻인 것 같은데요.
네.
혈색이 돌지 않나요?
뭔가 기운이 들었다 놨다가 이거 들었네요. 들었어. 자, 일단은 좋은 성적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 예, 야, 자민 씨 소문났나 봐요.
감사합니다. 네.
들었다 놨다를 우리 사장님도 해주시는데요. 자, 두 번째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가번호 2번 청주에서 온 네, 두부 모든 버섯 지리전골이에요. 들어보셨나요? 이런 이름?
아니요, 오늘 처음 들어봤습니다.
야, 그럼 여쭤봐야죠.
네.
안녕하세요.
또 직접 만든 두부라고 하니까 이 맛이 또 궁금하잖아요.
그렇죠. 여기서 현재 직접 만든 두부로 버섯 전골 이렇게 만드신 거니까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민 씨, 예.
선배님, 네네. 이것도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아, 저 선배님 해가지고 저 주는 줄 알았는데 알겠습니다.
저도 아니 충분히 또 제가 오랜만에 왔으니까
예. 자, 두부를 꼭 드셔야 돼요. 그리고 버섯이 들어간 육수. 어때요?
저는 이게 육수만 봤을 때는 혹시나 밍밍하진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전혀 밍밍하지 않고 그리고 버섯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너무 고소하고 맛있어요.
네.
아니 오늘 이렇게 건강식을 너무 많이 먹고 가는데요, 저?
그럼 저도 좀 주세요 이제.
네.
아니 그러면 마지막으로 자랑한다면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자 다음 참가자입니다. 참가번호 3번 충주에서 오신 버섯 두부 전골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도 두부 버섯 전골이래요.
네.
어 여기만의 또 특징이 있을 것 같아요.
딱 국물만 봐도 너무 얼큰한 게 맛있어 보이는데 혹시 사장님 육수에 비법이 있을까요?
예. 예. 어. 설마 그걸 물어보시는 거예요?
아, 궁금하니까.
아, 아, 예, 예, 예. 가능한가요?
왜요?
어때요?
야, 이거 진짜 얼큰한 맛 좋아하시는 분 있잖아요.
네네.
거기에 건강까지 챙기시는 분은 이 음식 제가 서비스로 주시나 봐요.
와, 너무 감사합니다.
네, 드셔보세요.
진짜 좋은 거는 또 자민 씨가 또 드셨네요. 어때요?
사과의 새콤달콤함과 유자가 합쳐지니까 새콤달콤 아 너무 맛있는데요?
예. 예. 아. 근데 지금 말씀하시는데 건강한 향이 짜오네.
입가심이 싹 돼요 지금.
짜와.
너무 맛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자, 다음은요. 참가번호 4번 제천에서 온 환기구절탕입니다.
잠시 환기구절탕이요?
예, 예.
사장님 환기구절탕 저 정말 처음 들어보는데 이게 어떤 근데 사장님 환기구절탕이 방금 삼계탕이라고 하셨는데 원래 삼계탕 하면 닭 한 마리가 통째로 들어있잖아요.
예.
근데 이걸 보시면 다 닭이 찢어져 있어요. 이게 일부러 그렇게 하신 거예요?
오. 예리하십니다. 아니 그러네요.
아,
지금 보니까 저기 갖가지 채소와 함께 지금 닭도 이렇게 먹기 편하게 이렇게 다 잘라져 있는데 그러면 이 음식 누가 먹으면 좋을까요?
네네. 어, 이 음식 네.
강자민 애기분이 <laughs> 애기분이 한번 드셔보는 거 어떨까요?
네, 응애, 응애, 빨리 한 입 주세요.
자, 예, 한 입만 예. 예, 한 입만 주십시오. 자, 아니 일단 보면은요, 여기 진짜 다른 반찬들도 갖가지 되게 정교하게 되어 있고 여기 보세요, 진짜 와 색깔 되게 예쁘지 않아요?
근데 정말 딱 봐도 보는 맛도 있고 또 먹었을 때 어떨지 모르겠지만 너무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예, 예. 금방 닭이 제 몸속으로 들어오는 느낌이에요. 예. 자, 호호 불어야 돼요. 호호 불어. 자, 강자민 애기 호호 불어서 드세요. 오죠, 오죠.
아주 뜨끈한 맛이 저 밑에서부터 쫙 올라옵니다.
예. 예. 예, 진짜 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좋은 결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자, 이번에는요. 와, 참가번호 5번인데 보은에서 온 대추 왕순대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사장님.
안녕하세요.
대추 왕순대? 저는 순대에 대추가 들어있다는 뜻인 것 같은데 어떻게 이걸 개발하시게 되신 거예요?
네.
얼큰하고 맛있어 보이는데 아니 선배님 침 좀 닦으세요. <laughs> 네네.
아니 그러면 저는 사실 순대를 진짜 좋아하는데 왕순대잖아요.
네네. 네.
자미 씨는 입이 좀 작은 것 같아서 뭐 그냥 이 핑계지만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예.
알겠습니다. 아유, 양보해드려야지.
괜찮죠? 저 한 입만 주시.
아니 이게 하나만 먹어도 너무 배부를 것 같아요. 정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파이팅! 옥천에서 온 참원 올갱이 모래 무지 조림입니다.
와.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니 저도 올갱이는 들어봤는데 모래무지 정말 생소한데 이게 뭐, 뭐예요?
시간대요?
근데 모래무지랑 이 올갱이가 만나면 어떤 시너지 효과가 있는 거예요? 방금 듣기로는 숙취 해소에 좋다는 거 보니까 선배님 정말 필요하신 음식이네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제가 그러면은 요 고기를 한번 맛보고 자미 씨는 또 이 국물도 중요하니까 국물 드셔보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되게 특이한 음식인 것 같은데 뭐 먹는 방법이 따로 있나요, 사장님?
네네. 아, 고맙습니다. 어떻게 먹어요?
와.
음. 우와. 야, 매콤함이 쫙 퍼지는데 그렇군요. 자미 씨.
저 사장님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모래무지가 모래에서 살다가 온 거라고 했잖아요.
네.
그럼 약간 흙냄새가 뭐 난다거나 이런 게 없나요?
아, 힘이 많아요. 자미 씨가 네.
제가 또 뭐 맛에 예민하기 때문에
그렇죠. 미식가입니다.
음 전혀 흙냄새 나지 않고요.
음. 네.
그리고 너무 고소하고 이렇게 매콤해 보이는데 거기에 또 담백함까지 있어요.
예. 아, 소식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